갑자기 아미코젠과 관련된 뉴스가 폭포수처럼 쏟아지고 있는데 이게 대체 왜 그러는 것일까? 그 이유는 바로 아미코젠의 주주총회가 하루밖에 남지 않았기 때문인 것이다. 그리고 호재성 기사만 나오는 게 아니고 대주주의 오너리스크 관련 기사도 나오고 있는데 여러분은 느낌 오는 게 없냐? 그렇다. 지금 회사와 주주와의 보이지 않는 전쟁을 하고 있는 중인 것인 거다. 좋은 뉴스는 당연히 회사 측에서 뿌릴 것이고 이렇게 매스컴을 도배해서 여론이 신용철 쪽으로 가는 것을 방어하기 위해 주주연대 측에서도 기사를 내고 있는 것이다. 오늘은 주주총회가 내일로 다가온 상황에서 대체 어떤 기사들이 나오고 있고 내일 주주총회에서 어떤 결과가 회사에 더 나은 것인지 다시 한번 정리해주겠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면 아주 thank you다. 최근 아미코젠과 관계사에서 나온 서로 내용이 다른 기사들이 대충만 세어봐도 열다섯 개 넘는데 도대체 어디선가 한번 겪어본 듯한 느낌이지 않냐? 작년과 굉장히 오버랩이 되는 형국인데 작년 하반기 아미코젠이 유상증자를 공시하고 유증을 성공시켜야 하니 호재성 기사를 낸 때가 있었다. 지금은 그때보다 상황이 더 급한지 이번 주에만 기사를 몇 개를 쏟아내고 있는데 이게 다 회사에서 홍보비로 지출될 것을 생각하니 또 화가 치밀어 오르는 부분인 것이다. 호재성 기사 중에는 신사업을 추진한다는 내용도 있는데 진짜 눈치가 없는 사람이라도 이 정도면 주주총회에서 신용철 본인의 재선임을 위한 물밑 작업이라고 알아먹을 것 같다. 특히 알테오젠으로 주목받은 히알루로니다제 개발에 착수한다고 하니 주주들 마음을 가라앉히기 위해 주가를 제대로 띄우려는 것으로 밖에 안 보인다. 그런데 진짜 이 시대 주주들이 바보도 아니고 사 년 전부터 분석만 진행하고 있는데 갑자기 개발을 착수하겠다고? 그런데 이제 개발을 착수하는 거면 도대체 몇 년의 시간을 기다려야 하는 것이냐? 알테오젠 주가가 올라가니까 주주총회 전에 주가 좀 땡겨놓으려고 알테오젠과 엮으려는 느낌이 든다는 것인 거다. 오히려 우리가 주목해야 할 기사는 신용철의 오너리스크를 고발하는 기사인 것이다. 내용을 보면 주주들이 작년 십이월 유상증자에 칠백삼억 원을 납입했고 이 중 삼백이십구억 원은 일 회차 전환사채를 상환했는데 이 자금은 바로 비피도 인수자금이었던 것인 거다. 이 전환사채를 상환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아미코젠 주가가 개박살나서 그런 것이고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인수한 비피도 역시 인수 당시 만 구천구백 원이었던 주가가 현재 오천칠백구십 원으로 반의 반토막 수준되면서 실패한 투자라고 밖에 볼 수 없다. 그리고 또 하나의 오너리스크인 금곡벤처밸리의 피에프 사업 리스크 관련 내용인데 작년 아미코젠과 비피도는 금곡첨단산업단지 개발하는 법인인 금곡벤처밸리의 모회사인 테라랜드에 각각 삼십억 원씩 출자하면서 피에프 사업 리스크에 노출된 것이다. 참고로 금곡벤처밸리는 신용철과 그의 딸인 신지혜가 사내이사로 있는 상황이다. 금곡벤처밸리의 모회사인 테라랜드가 신용철 의장의 개인회사로 알려져 있는데 신용철이 테라랜드에 유리한 결정을 내릴 가능성이 더 높아졌고 이 말은 주주들이 피해를 볼 가능성이 높아졌는 것이다. 이런 이해상충 행위를 저지하기 위해 소액주주들이 주주제안으로 이사 및 감사 선임 제안을 했으나 이 제안을 아미코젠은 상정조차 하지 않아버린다.
진짜 주주들을 확실하게 개돼지로밖에 보지 않는 회사와 회장의 행태가 여실히 드러난 상황. 주주들은 이제 더 이상 여기서 물러설 수가 없다. 신용철 자체가 회사의 리스크다. 사업은 전문 경영인이 와서 잘하면 된다. 이해상충의 근본 원인이 되는 신용철을 회사에서 제외시켜야 한다. 주주총회가 내일로 다가왔다. 모든 소액주주들이 원하는 결과가 내일 나오기를 기대하면서 오늘의 한마디, 신용철의 재신임이 부결되긴 기대한다. 끝.